뽕. <laughs> 물 튀었어. 이유식을 데우러 갑니다. 이유식 데우고 빵도 사오고.
유시 이거 챙기면 돼?
응. 어. 나오니까 쌀쌀하네. 이거 너 뭐 회장님이야? 나오니까 어떠세요? 아침부터. 이 시간에 나오는 건 오랜만이시죠? 빵이 아직 안 나왔나 봐. 혹시 빵은 몇 시쯤 나와요?
빵은 아홉 시 반에서 열 시쯤 돼야지.
아, 그래요? 아홉 시 반, 열 시나 돼야 돼.
지금 뭐 먹을 거 없어? 자기?
샌드위치랑 주스나 사갈까, 일단? 클럽 샌드위치랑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얌전히 가만히 있네. 그지? 이거 두, 두 손 공손히 모은 거 봐. 테라스 아침을 먹습니다. 엄청 두꺼운데? 음. Fresh야, fresh. 아주 좋아. Fresh, fresh. 좋네, 아침에 풀 먹으니까, 그죠? 음, 밥 다 먹은 것 같아, 얼추. 엄마 따줄게.
응.
이거 흘릴까봐 걱정이네. 음. 괜찮아? 어, 괜찮은가 본데. 오, 쭉쭉 줄어. 잘 먹네, 주혁아. 그럼 몇 개 사다 놓을까, 집에? 요플레 만두도 요즘 비싸는데. 시메르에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와, 덥다.
그냥 가자.
주혁아, 모자. 주혁아, 모자. 이리 와, 이리 와. 어.
음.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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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<laughs>
좀 더 따뜻한 데로 갈까? 예. 좀 더 따뜻한 데로 갈까?
발장구 치네. 뜨끈한데? 어디? 사십이 도?
아, 넓은데?
쟤 저대로 들고 가.
뜨끈뜨끈하이. 좋아요. 아빠 공격!
뻥.
<laughs> 아빠 공격!
출발.
<laughs> 봉! <laughs> 물 튀었어. 이거 수영장이 아니고 여긴 그냥.
음.
어. 어머. 따가운 거 아니야? <laughs>
차가워.
오! <laughs> 뭐야? <laughs> 안마한다, 안마. 주영이는 이제 배도 부르고 또 신났어요. 지금 저염과 무염을 했었는데 여기 와서 모든 게 다 틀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부산에 왔는데 바다에 발 담그러 가고 있습니다. 발, 발 담글로.
자기 먹어봐.
나 음미하면서 먹고 싶은데 좀 앉아서.
깨달았긴 해.
<laughs> 그리고 삼천 원짜리 초콜릿 샀습니다. 하나에 삼천 원짜리 초콜릿. 음, 음, 다크초코.
있네.
음, 부드럽다. 저번 주, 저저번 주까지만 해도 그 모래 축제를 했었어가지고, 그치?
여기 남아있네, 아직.
우와, 아직 살아있네. 에, 귀여워. <laughs>
딱 좋아.
응. <laughs> 탈탈.
탈탈.
던져. 던져. 오! <laughs> 얘 좋아. 얘 기분 좋아, 지금. 차가워?
오! <laughs> 조용 아빠한테 가보자. 아, 저, 저 장병 또 이탈해요. 또 씻어야겠다. 응. 여기도, 요것도 부시세요. 요것도 부시세요. 부시면서 놀고 있어. 얘 부시면서 노네, 진짜 귀여워. 얘 이거 다 부실 때까지 집에 못 갈 것 같은데요.
끌고 가야지.
얘는 방에 왔는데요. 이분은 기절하셨습니다. 푹 자라고 해. 전 갑자기 육개장 라면이 땡겨서 육개장을 사왔고요. 그 주혁이 밥 주려고 산 수육이, 수육에서 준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엄마가 괴롭히지 말아줄래, 엄마? 오랜만에 맛있게 밥 먹는데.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려!
신경 쓰지 마세요.
음.
제가 방어할게요. 음.
여기 김치가 진짜 맛있어. 김치만 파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럴 수 없지.
<laughs> 주혁이 임신했을 때는 이런 컵라면 먹지도 않았었는데 항상 봉지라면 끓여 먹고 라면도 잘 안 먹고.
뭐야?
어머. 지금 시간 열 시. 안 잔다. 대낮보다 쌩쌩하다. 내가 졸린데?
괜찮아.
저기 다리 밝았는데. 주혁아 언제 잘 거야? 염소를 키우시나 봐요.